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전월세 플랫폼 빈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곳은 복현일동 행정복지센터 바로 맞은편에 있는, 그러니까 경북대학교 테크노문과 영진전문대학교 사이에 있는, 영진전문대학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럭셔리 고시텔에 왔습니다. 고시텔이니까 모든 전기세 난방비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실속형입니다. 여기 리모델링이 되어서 이렇게 옷장을 보시고 밑에 이렇게 아래쪽에 침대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, 어, 세탁기가 이렇게 싱크대가 주방 공간이 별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욕실에 보시면 이렇게 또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고, 뒤로 보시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럭셔리 고시텔입니다. 네, 완전 럭셔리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럭셔리 고시텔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